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강의 스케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이 강부터 오 강까지 사 회 강의는 제가 일 권 일부 성경을 바르게 읽기 위한 초대에 쓴 내용들을 요약해서 공부할 것입니다. 오늘은 성경을 바르게 읽는 세 가지 절대 법칙을 공부할 거고요. 다음 삼 강에서는 성경을 바르게 해석하는 절대 법칙을 공부할 거예요. 어, 사 강에서는 역사의 흐름을 중심으로 구약성경 전체를 하나의 이야기로 풀어서 연결해보는 공부를 할 것이고요. 오 강에서는 기독론적 관점과 선교적 관점으로 신구약 전체 이야기를 어, 육막의 드라마로 어, 연결해 볼 것입니다. 어, 그리고 나서 육 강부터 각권의 본문으로 들어갈 거예요. 어, 앞에서 하는 이 공부들은 성경을 어, 바르게 읽고 이해하기 위해서 어, 우리가 어, 각권의 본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꼭 알고 준비하고 있어야 하는 중요한 내용들이니까 책이 있으신 분들은 어, 미리 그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성 어거스틴이 하나님을 만난 사건은 교회사에서 가장 유명한 회심 사건으로 알려져 있죠. 어, 어거스틴이 인생에 대한 극도의 환멸과 영적 갈등 속에서 욕망의 노예처럼 살고 있던 어느 날, 그는 어, 밀란에 있는 친구의 별장에서 우연히 어, 아이들이 담밖에서 부르는 동요 소리를 듣게 됩니다. 들어서 읽어라, 들어서 읽어라. 어, 그리고 그날 그가 그 들어서 읽은 성경 본문이 바로 로마서 십삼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이죠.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어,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고, 어, 이 구절의 말씀이 그의 마음을 강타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그는 어, 탕자의 삶의 종지부를 찍고 성 어거스틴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어, 여러분, 이처럼 우리는 성경을 읽다가 어떤 본문에서 말할 수 없는 감동으로 가슴이 뜨거워지고 마음이 벅차오르고 어, 통회의 눈물이 쏟아지면서 어, 지금까지의 영적 혼돈과 번민에서 깨어나서 진리를 깨닫게 되고 기쁨과 감사와 말할 수 없는 희열이 어, 가득 차오른 그런 강력한 영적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어, 저도 그런 경험이 있었고요. 어, 그렇게 말씀이 나를 꼼짝 못하도록 강타할, 강타할 때가 있어요. 칼빈은 이런 사건을 하나님의 특수섭리라고 말하죠. 그래서 우리는 때로 나의 전 존재를 말씀이 역사하시는 대로 맡겨야 할 그 필요가 있습니다. 문제는 항상 언제나 그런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언제든 우리가 성경을 척 펴서 읽기만 하면 말할 수 없는 감동으로 내 가슴을 뜨겁게 하는 그런 신령한 말씀이 기적처럼 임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 나를 흥분시키고 있는 그 신령한 음성이 항상 하나님이 그 본문을 통해서 내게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과 일치하는 것은 더욱 아니에요. 사실은 내가 듣고 싶은 내 목소리일 때가 더 많죠. 분명한 것은 성경은 그렇게 감성적으로만 접근하는 책도 논리적으로만 접근하는 책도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잘 훈련된 성경 읽기 방식과 통제 장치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그렇다면 성경을 바르게 읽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하는 그런 절대 법칙은 뭔가? 첫째는 전체 성경을 하나의 이야기로 읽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파이를 잘게 자르는 것처럼 성경을 작은 조각으로 잘게 쪼개, 쪼개서 읽는 것을 좋아합니다. 큐티를 위한 경건의 조각, 위로와 교훈의 조각, 강의나 설교를 위한 조각으로 잘게 잘라서 풀어 헤치는 것에 아주 익숙해요. 이런 단편적 성경 읽기를 계속하다 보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어, 두 가지 큰 문제가 있는데요. 첫째는 성경의 큰 그림, 빅픽처를 놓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성경을 하나의 큰 이야기로 주셨습니다. 성경은 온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기나긴 구속의 길을 가시는 하나님의 이야기예요. 이 큰 이야기를 기록하는데 천육백여 년이 걸렸고요. 사십여 명의 인간 저자가 동원되었습니다. 어, 저자들의 직업 신분 다 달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한 신적 저자가 숨을 불어넣어서 영감하시고 그 모든 기록 과정을 감독하신 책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결론이 나오죠. 성경은 반드시 통일되고 연속성을 가진 하나의 큰 이야기여야 한다. 왜 그럴까요? 다양한 인간 저자가 자기 마음대로 쓴 게 아니라 전체 이야기를 기획하시고 감독하시는 원저자의 영감을 받아서 쓴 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성경을 작은 조각들로만 보는 것은 성경을 하나의 이야기로 주신 신적 저자의 의도를 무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요, 하나의 큰 그림으로 볼 때만 보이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들이 구석구석에 숨은 그림처럼 감춰져 있어요. 육십육 개의 조각들이 다 제자리에 맞춰졌을 때 그 완성된 그림에서만 볼 수 있는, 다시 말해서 작은 조각만 들여다보고 있는 사람의 눈에는 결코 보이지 않는 아주 웅장하고 때로는 아주 디테일한 그런 감추인 보화 같은 메시지들이 무궁무진합니다. 어, 레위기의 지루한 법들, 역대기의 그 길고, 어, 재미없는 계보들, 수면제로 불리는 이런 본문들도요, 어, 하나의 이야기라는 큰 그림 안에서 보면 어, 정말 어, 눈물이 콱 쏟아질 만큼 어, 그렇게 감동적인 숨은 그림들이 어, 감춰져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나무를 보기 전에 숲을 먼저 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의 이야기로 보라는 것과 같은 말이죠. 어, 단편적인 성경 읽기의 두 번째 문제점은 왜곡과 오독의 위험에 노출되기 쉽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의 이야기라는 이 성경의 통일성은 육십육 권의 책들이 함부로 넘어갈 수 없는 어, 그런 울타리를 쳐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의 큰 이야기가 흘러가는 궤도를 자기 마음대로 벗어날 수 없어요. 어, 육십육 권의 모든 책들, 어, 모든 본문은 이 하나의 큰 이야기를 완성하기 위해서 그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모든 성경, 어, 모든 본문은 기본적으로 그 울타리의 보호와 견제를 받아야 하고 그 이야기가 가고 있는 궤도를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여기서 이탈하는 순간 어, 다른 이야기로 둔갑될 위험이 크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어, 작은 조각들로만 보는 단편적인 성경 읽기는 오독과 왜곡을, 왜곡의 위험을 피하기 어렵다는 것이에요. 이 두 가지 문제점들이 바로 성경을 반드시 하나의 이야기로 읽어야 하는 중요한 이유입니다. 어, 성경을 바르게 읽는 두 번째 절대 법칙은 신적 저자의 의도대로 읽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성경을 읽기 시작하는 순간 우리는 독자인 동시에 해석자가 됩니다. 모든 독자는 알게 모르게 독자의 이해지평이라고 불리는 자신의 해석의 틀을 가지고 있어요. 자신의 생각과 경험으로부터 오는 인식의 틀이 있고요. 자신의 어, 상황과 필요로부터 오는 어, 갈망과 욕구가 있습니다. 어, 우리는 이런 수많은 자기중심의 보따리를 가지고 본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필요와 갈망대로 성경을 읽고 해석하고 큐티하고 적용합니다. 어, 우리는 이런 독자 중심의 성경 읽기가 만들어내는 그런 수많은 성경의 어, 그 오독과 왜곡으로부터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다는 불편한 진실을 인정해야만 합니다. 실제로 이런 독자 중심의 성경 읽기를 대놓고 주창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논리는 이거예요. 저자는 죽었다. 그러나 독자는 살아있다. 저자는 더 이상 본문의 의미에 관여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어, 본문의 의미를 결정하는 주체는 본문을 해석하는 나, 독자다. 이거죠.
여러분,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 읽어보셨나요? 어린 왕자에게 중요한 것은 상자 안에 양이 있는지 없는지가 아닙니다. 그 안에 양이 있다고 믿는 내 생각이 중요한 것이죠. 마찬가지로 어, 독자 중심의 성경 읽기에서 중요한 것은 본문이 의도하고 있는 의미가 뭔가가 아닙니다. 그 본문에서 어, 내가 그 본문에 내가 어떤 의미를 부여할 것인가, 본문의 의미를 부여하는 내 생각이 중요한 것이죠. 만약 이런 논리의 성경 읽기 방식이 허용된다면 우리는 성경에서 어떤 종류의 이야기든 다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페미니즘의 성경 읽기, 동성애자의 성경 읽기, 공산주의 해방신학, 번영복음의 성경 읽기 다 가능해요. 실제로 이 다원주의와 맞물려서 이렇게 자기 잣대로 성경을 마음대로 저울질하고 해석하는 책들이 마구잡이로 출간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단은 꼭 성경에 없는 다른 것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단의 특징은요, 대부분 성경에 있는 것을 살짝 비틀어서 자기 입맛에 맞게 교묘하게 변형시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단일수록 자신들의 교리가 성경에 근거한다는 것을 더 강력하게 주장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우리가 성경을 펴는 순간 어, 내 관심, 내 필요와 갈망, 내가 듣고 싶은 음성이 나를 따라서 그 본문 안으로 함께 들어갑니다. 결국 내가 끌고 들어간 어, 그 수많은 나중심의 보따리들을 내려놓지 못하면 누구도 오독과 왜곡의 위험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뜻이죠. 어, 그래서 제가 오십일 페이지에 이렇게 썼습니다. 성경이 영감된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성경을 바르게 읽는 가장 중요한 관건은 신적 저자의 의도에 따라 읽는 것입니다. 신적 저자의 의도대로 성경을 읽는다는 것은 성경의 원저자이신 하나님이 본래 의도하셨던 의미대로 본문을 읽는 것입니다. 본문의 의미를 내가 자의적으로 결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경을 기록한 인간 저자는 죽었지만 신적 저자는 영원히 살아계십니다. 그분이 본문의 의미를 통제하시고 본문의 명확한 의미를 결정하십니다. 성경을 신적 저자의 의도대로 읽는 일에, 읽는 일은 수많은 성경의 오, 오용과 왜곡으로부터 본문이 본래 의도했던 명확한 의미를 지켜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성경 읽기의 방식입니다. 어, 다시 말해서 묵상이든 큐티든 설교든 어쩌, 어떤 목적으로 성경을 읽든지 어, 우리가 읽고 있는 모든 본문은 하나님이 의도하셨던 어, 본래의 의미로부터 통제를 받아야 한다. 그래야 본문의 명확한 의미를 어, 읽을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어, 성경을 바르게 읽는 어, 세 번째 절대 법칙은 하나님 중심, 그리스도 중심으로 읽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간 중심의 성경 읽기 아주 익숙합니다. 그래서 주로 등장인물을 중심으로 성경을 읽어요. 말씀에 순종하고 어, 그 믿음으로 승리해서 기적 같은 축복을 받은 사람들, 그 인간의 이야기에 먼저 주목하고 감동하고 거기서 교훈을 얻고 싶어 합니다. 어, 예를 들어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사건에서 어, 우리의 눈길을 먼저 끌고 우리의 어, 시선을 주목하게 하는 것은 아들의 목숨까지도 주저하지 않고 드리는 아브라함의 경이로운 순종이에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 이야기나 어, 다니엘과 세 친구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죠. 물맷돌 하나로 골리앗을 물리친 다윗의 그 전설적인 용기와 믿음, 뜨거운 풀무불 앞에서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 다니엘과 어, 세 친구의 놀라운 신앙의 정절, 어, 이런 것들에 먼저 주목하게 되고 어, 거기서 교훈을 얻고 싶어 하죠. 신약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를 만든 사건이나 오병이어 사건, 이 사건들에서 그 우리의 주목을 먼저 끄는 것은 물떠온 하인들의 순종, 그리고 초라한 도시락을 예수님께 드린 한 소년의 행위이죠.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고치신 사건에서 우리가 교훈을 얻는 것은 지붕을 뜯고 중풍병자의 침상을 매달아 내린 사람들, 그들의 그 난관을 극복하는 믿음의 행동이죠. 마리아가 향유 옥합을 깨트린 사건이나 예수님이 삭개오를 만나시는 사건도 마찬가지예요. 일단 인간 쪽의 헌신과 열심에 먼저 주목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인간 중심의 설교에 아주 익숙해져 있어요. 자신의 핸디, 핸디캡을 극복하기 위해서 뽕나무에 올라간 삭개오에게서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하는가? 물떠온 하인들의 순종이 없었다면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었겠는가? 우리의 순종은 기적을 낳는다. 물론 그들의 이야기에는 우리가 얻어야 하는 그런 간접적인 교훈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우인열전도 도덕교과서도 아닙니다. 성경은 아브라함처럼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 되거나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라고 말하기 위해 기록된 책이 아니에요. 수많은 등장인물들이 감동적인 그 이야기를 연출하고 있을지라도 그들은 성경의 진짜 주인공이 아닙니다. 성경의 진정한 영웅은 아브라함도 모세도 여호수아도 다윗도 선지자도 아니에요. 성경은 구속의 드라마를 기획하시고 그 길고 먼 길을 가시는 하나님, 그분이 누구신지를 말하기 위해서 기록된 책입니다.
그분만이 성경의 진짜 주인공이시고 진정한 영웅이십니다. 성경을 하나님 중심, 그리스도 중심으로 읽는다는 것은 본문이 말하는 전부를 먼저 그분께 가져가는 것입니다. 어떤 본문도 인간에게 먼저 초점을 맞추지 않는 것이에요. 모든 본문에서 하나님을 중심에 놓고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만나고 하나님의 목소리를 먼저 듣는 것입니다. 성경을 그렇게 하나님 중심, 그리스도 중심으로 읽으면 성경의 의미가 어떻게 달라지는가? 이삭을 제물로 드리는 사건을 하나님 중심으로 읽으면 이 이야기의 핵심 전곡은 아브라함의 순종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삭을 대신해서 번제할 어린 양을 준비하신다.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죄인을 대신해서 어떤 속죄 제물을 준비하실 것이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예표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고치시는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이야기를 그리스도 중심으로 읽으면 그 초점은 지붕을 뚫고 상을 매달아 내린 그 사람들의 열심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신 한 말씀에 있어요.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마가복음 이 장 십 절이죠. 죄를 사하는 권세가 예수님께 있음을 알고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것, 그것이 이 사건의 핵심 전곡입니다. 이렇게 읽는 것이 하나님 중심, 그리스도 중심으로 읽는 성경 읽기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어, 오늘 강의를 마무리하면서 어, 베드로후서 삼 장 십육 절을 가지고 어, 여러분과 함께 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육 절은 어, 이렇게 말합니다. 어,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어, 여러분, 성경에는 끈질긴 의심과 질문으로 하나님을 붙들고 늘어진 사람들, 그리고 그 날카로운 질문의 끝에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욥, 하박국, 그리고 많은 탄식시의 시편 기자들이 그 대표적인 사람들이죠. 성경은 예리하게 질문하면서 어, 본문을 깊이 파는 사람들에게 어, 분명 깊이 감추인 보화를 드러내 어, 그 보일 때가 많습니다. 어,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붙들고 매달려도 알기 어려운, 어, 명확해지지 않은 본문들도 분명 허다하게 많습니다. 이런 본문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
어, 여기서 우리는 어, 이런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인식의 한계를 가진 유한한 피조물인 인간이 어떻게 창조주 하나님의 초월적 지혜가 계시되어 있는 성경을 다 안다고 말할 수 있겠는가? 이걸 인정한다면 우리는 내가 예수를 이십 년 믿었든 삼십 년 믿었든 내가 성경교사이든 어, 설교자이든 신학자이든 상관없이 어, 성경이 명확하게 말하지 않거나 어, 희미하게 그 의미가 주어진 본문에 대해서 이렇게 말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나는 그 말씀에 대해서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또는 내가 전에 그 본문에 대해서 말했던 것은 틀렸습니다. 우리는 이런 고백을 자꾸 연습해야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알도록 허락받지 않은 것, 알기 어려운 말씀을 억지로 사사로이 푸는 것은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는 일일 뿐 아니라 베드로후서의 말씀대로 스스로 멸망에 이를 만큼 위험천만한 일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알기 어려운 본문에 매달리는 것보다 더 큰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것은 우리가 알도록 허용된 것, 복음 안에서 우리에게 명확하게 계시된 진리입니다. 그것이 유한한 피조물인 인간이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면서 성경을 대하는 겸허한 태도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어디에서 어떤 일을 하면서 어떻게 살고 있든지 여러분은 기나긴 구속의 여정을 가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 큰 이야기에 들어와 있는 그분의 파트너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아름다운 여정 안에서 오늘도 말씀하신 하나님과 함께 그분이 가시는 길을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